이 제트팩이나 배터리를 한번 좀 업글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. 왜냐면은 저기 갔다가 못 올라오는 수가 있어요. 못 올라오는 수가 있습니다. 자, 가볼까요? 네. 조심 조심 내려가 봅시다. 일단 돈을 벌고, 아 진짜. <laughs> 저 바닥 보였을 때 좀 덜 팔걸. 저기 바닥이 보였을 때 덜 팔걸. 로봇처럼 말하는 게 아니라 지금 표준말 한 건데요. 서울 사람들 말하듯이 하고 있는데 그렇게 들렸나요? 의외네요. 서울사이버대학에 들어갑시다. <laughs> 서울사이버대학. <laughs> 서울사이버대학 다니고 나의 방강시대가 시작. <laughs>